11월 첫 주입니다. 11월은 추수감사절이 있는 달이지요. 그래서 감사를 생각하게 하는 달입니다. 이제 12월은 우리가 결산을 해야 하니까 11월은 우리가 영적으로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사는 그런 한 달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 11월 달에는 성경에 나타난 감사의 표본이 되는 그런 사람들 몇 사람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함으로써 이 힘든 세상에서 어떻게 우리는 매일과 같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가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떤 사회학자가 분석을 하기를요, 1950년대, 지금으로부터 한 60여 년대에 한 사람이 필요한 생활 필수품이 72가지이고, 그리고 절대 필수품, 없어서는 안 되는 것, 그것이 18가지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50년이 지난 2000년도에 다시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 생활 필수품은 500가지로 늘어나게 되었고, 그리고 절대 필수품은 50가지로 늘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오늘 조사를 하면 더 늘어났을 거예요. 옛날에는 냉장고가 없었습니다. TV도 없었습니다. 전기가 없는 동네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수세식 화장실을 갖게 된 것 얼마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스마트폰 갖게 된 것도 얼마 되지 않지만 그걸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뺏어버리면, 하루씩 뺏어버리면 못 산다고 할 것이니 이게 다 필수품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 말은 사람들이 더 풍요로워졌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물질적으로는. 그런데 과연 더 50년, 60년 전보다 행복해졌느냐 하는 것은 의문이 간다는 것이지요. 많은 변화가 있었고 성장이 있었지만 우리는 더 행복해하지도 않고 더 감사하지도 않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소유의 크기, 더 많이 가졌다 하는 것에 있지 아니하고 얼마나 자족하며 감사하는가 하는 감사의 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미국에서 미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한 50개를 선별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28%를 차지해가지고 넘버원 랭킹 1위가 된 것이 Thank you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말을 미국 사람들은 제일 많이 쓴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도 많이 쓰다 보니까 형식적으로도 쓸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 사람들은 감사합니다 하는 것이 생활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사람들은 무슨 말을 가장 많이 쓸까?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직 조사해보지 않았단 말이죠. 조사한 기관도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얼핏 생각해보니까 죽겠어 정말, 이거 제일 많이 쓰는 것 아닌가 모르겠어요. 죽겠다, 그런 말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것 가운데 하나인데 아마 조사해보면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에베소서 5장 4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믿는 자들에게는 마땅하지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하는 권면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로 수만 가지의 말을 할 수 있지만 내용이 감사의 말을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읽어보셨는지 모르지만 물은 답은 알고 있다라고 하는 종전의 베스트셀러가 있었습니다. 일본 사람 에모토 마사루라고 하는 사람이 쓴 것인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에게는 물론 물에게까지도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흥미로운 실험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 물을 한 잔 앞에 딱 갖다 놓고 감사합니다 하고 물을 먹으면 이 감사 사랑의 표현을 해놓으면 이 물이 가장 신선한 물, 육각형 결정체가 가장 신선한 물의 결정체라는데 신선한 물의 결정체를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물을 먹으면 우리의 몸에도 면역력이 증가되어서 좋다고 하면서 물을 한 잔 놓고 먹을 때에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물아 고맙다 이렇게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물을 한 잔을 앞에 놓고 짜증을 부리고 욕설을 퍼부으면 이 물의 결정체가 육각형의 결정체에서 흐지부지 흐물흐물 이렇게 변해가지고 인체에 해가 되는 그런 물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책이 나왔을 때에 수많은 찬반 토론이 있습니다. 정말로 그러냐? 그리고 이 사람은 그랬다라고 하고 사진으로 보여줬는데요. 과학자들의 공통된 이야기는 다 믿을 수 없는 이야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과학적으로는 증명되지 않고 믿을 수 없는 이야기지만 우리는 영적으로 깊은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 한 잔을 놓고도 밥 한 끼를 놓고도 우리가 감사함으로 먹으면 우리의 심령이 좋아져서 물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고 밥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화가 나서 먹거나 불편한 사람과 밥을 먹었더니 꼭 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같이 담대한 사람은 원수하고 밥을 먹어도 체하지 않는데 웬만한 사람들은 원수하고 억지 춘향격 자리에 앉아서 밥을 먹으면 시어머니하고 밥 먹는 며느리들이 자주 체한다 그럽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놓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언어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언어는 역시 감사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시편 50편 14절에 보니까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감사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영광스럽게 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받았는데요. 성경에서 오늘 다니엘은 그런 감사를 보여준 대표적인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인생 가운데서 가장 위험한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그가 포로로 잡혀올 때만 하더라도 이런 위험한 순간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말 한마디 행동 한마디 잘못하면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사자굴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다니엘은 바벨론 왕궁에서 세 명 가운데 한 명이 되는 그런 대신의, 총리 대신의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왕은 다니엘을 더 총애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두 명의 총리 대신을 비롯해서 수많은 고관들이 다니엘을 보고 질투했습니다. 다니엘이 술자리도 끼지 아니하고 뇌물도 받지 아니하고 기생집에도 가지 아니하고 이렇게 청렴결백한 척 하면서 왕에게는 신입을 받고 왕이 무슨 일을 맡기면 일을 척척 해내니까 아무래도 이런 사람들은 조직사회에서 인정받기가 어려운 것이지요. 그런데 그 정도 차이가 심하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있다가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다니엘을 제거하기로 결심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런 흠 저런 흠을 중앙정보부 안기부를 통해서 다 조사를 해보아도 흠이 잡히지 아니하니까 이제 새로운 법을 만들어서 그 법에 걸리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인데, 그래서 만든 새로운 법이 겉으로는 왕을 존경하는 법입니다. 왕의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꼭 왕의 신상을 만들면 높이는 한 30m, 너비는 한 5m 이렇게 만든단 말이에요. 이 북한도 보니까 성경을 따서 그런지 꼭 그렇게 만든다고요. 그렇게 해서 거기에 때를 따라 절하게 한다 이 말이죠. 우리는 왕의 신하입니다. 왕이 우리의 신입니다. 왕의 복으로 우리가 살아갑니다. 이렇게 절을 하고 예배를 하는 거지요. 옛날은 더 그랬습니다. 황제는 곧 신이었기 때문에 황제 숭배라고 하는 것과 우리 기독교가 참 많이 싸웠는데요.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만을 섬기며 황제는 존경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황제를 섬기고 규칙적으로 머리를 숙이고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니까 이 법을 다니엘은 따라갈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왕은 이러한 법을 만든 대신들을 모아놓고 기쁘게 서명을 합니다. 자, 그렇게 안 하는 사람들은 사자굴 속에 집어넣기로 한 법령이 있는데 거기에 왕이 서명을 하고 나니까, 왕의 손을 떠나고 나니까 이 법령은 무시무시한 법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에 다니엘이 걸려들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대신 가운데 대신이었기 때문에 이런 음모를 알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서 6장 3절에 보게 되니까 다니엘은 민첩한 사람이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민첩하다라고 하는 것은 지혜가 있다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런 모든 음모가 자기 때문에 일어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던 사람이고, 그걸 현장에서 목격한 사람이고, 그것이 다수결에 의해서 밀어붙여져서 결국 법령이 되는 것을 지켜보았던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그것을 소수의 의견으로 그것은 아니 됩니다. 종교의 자유에 위배됩니다. 황제의 뜻에서 거역됩니다. 라고 하는 의견을 내놓았겠지만, 이렇게 한번 여론이라고 하는 것이 미친 듯이 불게 되면은 어떤 한 사람의 옳은 생각이 힘을 발휘할 수 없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결국 왕이 도장을 찍습니다. 왕은 다니엘을 사랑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다니엘을 잡는 법인 줄도 모르고 서명을 했고, 다니엘은 왕이 자기를 사랑해서 후회할 것을 알면서도 왕에게 말하지 못하고 결국은 법령은 시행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집으로 돌아오게 됐지요. 집에 돌아와서 여전히 돌아오면서부터 생각합니다. 자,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그래도 나는 하나님만을 섬긴다. 이런 생각을 가진 것이죠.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섬긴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오늘 크리스천들입니다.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다. 다니엘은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침과 점심과 저녁 이렇게 세 번씩이죠. 결국 이 말은 지속적인 기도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슬람 사람들은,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은 하루에 5번 기도하고, 그 다음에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 기도합니다. 우리는 정해진 법이 없어요. 우리 기독교는 정해진 법이 없어요. 그들은 법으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3번 흉내라도 내야 되고, 이슬람 사람들은 반드시 5번 방석을 깔고 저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메카를 향해서 5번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법으로 정하지 않았으니까 한 번도 기도를 안 하는 사람입니까? 일주일에 한 번 기도하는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죠? 여러분들 수시로 기도하시는 분들이죠? 쉬지 않고 기도하시는 분들이죠? 그들과 숫자 싸움을 해보니까 우리는 10번도 기도하는 사람이고 100번도 기도하는 사람이죠? 아니, 숫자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기도하는 사람들이죠. 그런 줄로 믿습니다. 나는 한 번도 기도하지 않았네, 그런 생각이 드는 사람들은 이제 기도해야 되겠다. 최소한 3번은 머리를 숙여야 되겠구나, 하나님 앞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 생활도 들쭉날쭉하는 사람이 있고요. 예배 생활도 들쭉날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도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일 예배가 있는 거예요. 주일날 빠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옵니다. 더 나아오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수요 예배 올 수 있습니다. 금요 기도에 올 수 있습니다. 새벽 예배 올 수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 가정으로 우리 목회자들을 초청하고 성도들을 교우를 초청하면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많이 드리는 것 횟수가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중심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데는 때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지금이요, 그리고 매일이요, 매순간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기도하면서 그럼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기도는 머리만 숙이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내용이 있어야 합니다. 그는 아마도 포로로 잡혀왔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때마다 도와주셔서 오늘날 이렇게 높은 위치에 있게 하신 것을 늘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는 또 왕에게 늘 부름을 받지만 하나님께서 지혜가 막히지 아니하여 왕이 숙제로 내주고 사업으로 내준 것들을 잘 감당해서 왕의 총애를 받게 되었으니 하나님 앞에 감사했을 것입니다. 다니엘서 6장 2절에 보니까 다니엘은 그 직무를 잘 감당해서 나라의 유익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교회의 유익이 되고 가정의 유익이 되고 나라의 유익이 되고 내가 종사하고 있는 업계의 분야에 유익이 되는 사람, 그런 사람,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런 사람으로 만드실 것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경제가 어려우니까 자기의 부서에서 밀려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오늘날의 젊은이들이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 부서에 유익이 되는 사람을 만들어 주셔서 혹 다른 사람은 넘어질지라도 우리는 넘어지지 않게 하시는 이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려고 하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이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오늘 섬겼다가 내일은 하나님을 모른 척하고 살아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은 오늘 왕이 조서의 어인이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집에 돌아와서 윗다락방에 올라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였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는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아니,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어떤 때 감사해야 되느냐, 아니 어떻게 감사해야 되느냐, 늘 생각하며 감사해야 됩니다. 정신없이 살았다가는 감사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에게 서운한 것을 느끼는 이유는 그 사람과 관계를 건성으로 사귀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람과 가졌던 귀하고 복된 시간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그것을 말로 표현하고 전화해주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신실한 사람이요 친구가 될 만한 사람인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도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지 아니하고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용어는 좀 달라요. 감사라고 하는 말하고 생각이라고 하는 말이 같은 곳에서 오지는 않았지만 영어는 같은 곳에서 왔습니다. 생각한다고 하는 말은 think입니다. I think. 그 다음에 감사한다는 말은 thanks입니다. I thanks. 이 think와 thanks가 어원이 같다는 것이, 같은 곳에서 왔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감사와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다르지 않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감사하려고 하면 생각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감사의 이유를 찾는 것입니다. 그러면 감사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100가지의 감사를 여러분들이 써서 적어내어 보시오라고 한다면 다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할 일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지요. 이 날에, 당일날에 위험을 느꼈던 다니엘의 기도는 무엇이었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다니엘은 다리가 후들거리고 마음이 무겁고 그랬지만 무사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사히 오늘의 일과와 직무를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가 들어와서 이제 문을 열고 들어올 때에 부인과 자녀들이 잘 다녀오셨느냐고 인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부인과 자녀들에게 여전히 인자한 아버지의 모습, 하나님을 잘 섬기는 대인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되었고 자애로운 아버지와 남편의 모습을 흔들림 없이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자기가 마음의 풍랑과 동요를 만났지만 마음이 요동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래서 기도실에 들어가 보니 하나님, 나로 인하여 우리의 가족들이 불안하지 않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나의 동요함을 보고 우리의 자녀들이 불안하지 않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자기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감사 가운데 다니엘은 이런 감사를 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한복음 17장 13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런 기도를 하시는데요. 예수님이 아버지여 내가 아버지께로 가게 되었습니다 라고 죽음을 앞두고 기도하십니다. 다니엘도 전능하신 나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내 조상들의 하나님, 내 조상들이 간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나를 부르시는 곳으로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이런 감사의 기도를 드리지 않았을까? 내가 이 땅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을 더 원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끝까지 믿고 가다가 하나님 앞으로 가게 되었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했으리라고 그렇게 믿어집니다. 두 번째로는요, 결단입니다. 감사는 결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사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왜 감사해야 될지 이유를 모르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나에게 영광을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무슨 일을 만나도 감사하리라. 그 일이 어떻게 바뀌어요? 지금까지의 영광은 하나님이 거두어 가신다 할지라도 내가 이 믿음을 지키리라. 우리가 11월 한 달을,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소개를 했습니다마는 11월 한 달은 무슨 일을 만나도, 여러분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부터 시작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질병을 만나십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질병을 주신 이유가 있을 줄로 압니다. 여러분 무슨 소소한 실패를 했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소소한 실패가 하나님 지금은 이유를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불평을 하기에 앞서서 낙심하고 탄식하기에 앞서서 감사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장학금을 위한 곤드레 밥을 먹는 날입니다. 아, 교회 왔더니 하필이면 그동안에는 잘 주다가 오늘은 돈 내고 먹으라고 한다. <laughs> 여러분, 그래서 감사해야 되겠다. 그래도 그리고 결단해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돈을 내고 밥을 먹지만 감사하기로 결단하자. 그러면 무슨 일이, 좋은 일이 벌어질지는 조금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일이 벌어져요. 은혜가 있습니다. 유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렙다 과부가 엘리야가 자기네들 한 끼 남은 음식을 달라고 하니까 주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주기로 결심을 했는데 뭐 성경에는 표현되어 있지 않지만 불평 불만을 잔뜩 하고 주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왕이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니까 거절할 수도 있었다 이 말이죠. 아, 이거 자것이 와가지고 내 한 끼 남은 밥을 얻어먹는구나, 뺏어먹는구나 이렇게 말하고 주지 않았다 이 말이죠. 하나님, 나는 모릅니다.
가난한 사람이 왔습니다. 선지자가 왔습니다. 그러니 나는 하나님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러고 그런 믿음으로, 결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렇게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려고 하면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믿음이 있어야 감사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께서 고난도 유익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시편 119편 71절에 보니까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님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송명희 시인이라고 아십니까? 송명희 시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온몸이 비틀어져서 뇌성마비요, 그 다음에 한 군데도 제대로 성한 데이 없지만 우리에게 귀한 신앙의 시를 써준 그 송명희 시인이 지금의 영광은 후일의 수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수치가 후일의 영광이 될 수 있습니다. 라는 신앙의 고백을 시로 남겼습니다. 여러분, 로마서에 보니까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이 장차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당하는 고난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그 감사가 여러분의 고난을 장차 여러분의 영광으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감사하지 않는 사람, 믿음이 없는 사람은 고난이 고난으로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 믿고 감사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그 고난이 바뀌어서 하나님께 주시는 영광으로 바뀌는 것이지요. 거기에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가 하나님 때문에 하는 감사입니다. 이것이 감사의 최종 단계라고 볼 수 있고 성숙한 감사요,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할 감사요, 우리가 성숙해지고 성숙해지면 여기에 이 단계까지 이르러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깨달음에서 오는 단계인데요. 하나님께 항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옳습니다. 지금 나는 이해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옳습니다 라고 인도하는, 그게 신비로운 단계인데요. 여러분, 주님과 이런 하나 되는 단계에 이르러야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다른 것은 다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구약성경의 하박국 선지자가 가르쳐준 감사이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감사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하나님 앞에 순교하기 직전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를 순교자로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일꾼으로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비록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서 오늘 손해를 보고 고난을 받고 생명을 빼앗기는 그런 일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신 일꾼으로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일꾼 된 사람들은 그래서 고난받기를 즐거워해야 되고 섬기기를 즐거워해야 해요. 손해보기를 즐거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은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시고 손해도 갚아주시고 여러분이 섬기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줄로 믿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의 감사는 이런 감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만이 감사하는데 다니엘의 감사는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도 죽음을 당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환경을 초월한 감사입니다. 물질을 초월한 감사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아까워하지 아니하는 생명을 초월한 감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다 보면 좋은 일도 만나게 되고 나쁜 일도 만나고 어려운 일도 만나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때마다 우리의 신앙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그때마다 우리는 초지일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런 감사를 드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감사를 통해서, 그 감사를 행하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고 우리에게도 영광스러운 삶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홍해가 앞에서 묻어버리시려고 홍해를 만나게 하신 것이 아니라 홍해를 가르심으로 그들을 건너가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발견하게 하시기 위하여 그들에게 홍해를 주셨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소경된 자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고 누구의 죄 때문에 저렇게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느냐고 수군거리게 될 때에 주님께서는 그의 눈을 고치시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렇게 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고난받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 문제를 풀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위대함도 드러나고 믿음의 위대함도 드러나게 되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다니엘이 죽음을 각오하고 하나님의 신앙을 지키다가 사자굴 속에 들어갔지만 사자가 그 다니엘을 물지 아니함으로 사자굴 속에서 빠져나온 사람, 믿음으로 승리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영예를 얻게 되고 하나님은 사자의 입도 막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영예를, 영광을 온 땅에 드러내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이시요, 사자의 입을 막으시는 하나님이시요, 무덤의 뚜껑을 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주신 명백한 은혜에 대해서도 감사할 수 있고, 오늘 우리가 알지는 못하지만 결과는 못 봤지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미리 미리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입니다. 물로 지나가기도 하고 불로 지나가기도 하고 늪으로 가기도 하고 돌짝밭을 걸어가기도 하고 그 걸어가지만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가면 어떻게 됩니까? 다 그런 문제들을 넘어서서 소망의 항구에 이르게 되고 우리가 목표하고 지향하는 그런 산 정상에 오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11월 한 달은 감사하는 한 달 되기를 바랍니다. 무슨 일을 만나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매 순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시고 변화시키시고 축복하시는가를 눈으로 보는 11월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